백재현 국회 예산결산특위위원장 가운데 이십일월 이십육일 오후 국회에서 여야 삼 당 간사와 김용진 기획재정부 두 차관과 함께 새해 예산안 핵심 쟁점을 조정하기 위한 소소위원회를 하기에 앞서 인사말을 하고 있다. 왼쪽부터 김도읍 자유한국당, 윤후덕 더불어민주당 간사, 백 위원장, 황주홍 국민의당 간사, 김 차관, 이정우 선임기자 오 골뱅이 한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새해 예산안이 헌법이 정한 시한 이일 자정을 나흘이나 넘겨 처리됐지만 실세 의원들의 지역구 민원이 예산안에 반영되는 쪽지 예산 관행은 올해도 이어졌다. 여야 간 예산 협상을 하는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의원들과 여야 지도부 의원들이 올해도 자신들의 지역구 예산을 톡톡히 챙겼다. 육일 새벽 국회에서 통과된 이천십팔 년도 예산안 수정안을 보면 예결위 소속 주요 의원들의 지역구 예산의 항목과 액수는 정부 원안에 비해 크게 증액됐다. 예산 협상 막바지에 예결위원장과 여야 간사들만 따로 모여 비공개로 예결위 소소위원회, 소소위 회의를 진행하는데 이때 지역구 예산들을 대폭 증액한 것으로 보인다. 예결위원장인 백재현 의원, 경기 광명갑, 은 광명시 아동보호 전문기관 신규 설치 예산을 사억 사천사백만 원, 광명 전수교육관 설립 예산을 일억 원 증액했다. 광명시를 가로지르는 하천인 목감천 정비 예산은 애초 정부안에는 없었지만 수정안에선 이십육억 원이 새로 편성됐다. 예결위 민주당 간사인 윤후덕 의원, 경기 파주갑, 은 파주출판단지 세계문화클러스터 육성 예산을 칠억 원을 증액했다. 또 파주시 운정 하수관로 정비와 광탄 처리장 증설 예산 각각 오억 원씩, 헤이리 예술마을 경관숲 조성 예산도 삼억 원 증액했다. 삼 당 원내대표 간 예산안 합의에 강하게 반대한 것으로 알려진 예결위 자유한국당 간사 김도읍 의원의 지역구인 부산 북강서을은 정부 안에 없던 부산 진해경제자유구역 북측 진입도로를 위한 예산 이십사억 원, 부산 북부서 민원동 증축사업비 삼억 삼천구백만 원을 받아냈다. 부산 진해경제자유구역 안에 석동소사간 도로개설 사업 예산도 정부 안보다 사십삼억여 원 늘어난 예산을 추가 확보했다. 이번 예산안 협상에서 민주당과 적극 공조한 국민의당의 예결위 간사인 황주홍 의원, 고흥, 보성, 장흥, 강진, 은 광주 물결표 사인 강진 고속도로 사업에 천억 원을 증액시킨 것을 비롯해 고흥 오천항 예산 오억 오천만 원, 고흥 무인기 특화 지식산업센터 건립 예산 십억 원, 고흥경찰서 직원관사 신축 예산 이억 이천삼백만 원, 고흥 복내 국도건설 예산 삼십억 원을 늘렸다.
또 장흥 보림사 명상힐링센터 건립 예산 오억 이천만 원, 다목적 농촌용수 장흥 상금지구 기본조사비 삼억 원, 장흥 안양 위험도로 개선 예산 이억 원을 새로 편성했다. 이외에도 보성 임성리 철도건설 예산 육백팔십칠억 원, 보성군 봉래면 갓길정비 예산 칠억 원, 강진 신마항 어피해 손실보상비 십칠억 팔천만 원, 강진 마량 국도건설 예산 삼십억 원, 강진천 하천정비 예산 오억 원, 강진 봉황지구 배수개선 사업 일억 오천만 원을 각각 증액했다. 여야 실세 의원들의 지역구 예산도 대폭 증액됐다. 우원식 원내대표와 함께 협상에 참여한 김태년 정책위 의장, 경기 성남시 수정구, 은 성남 수정경찰서 고등파출소 신축 예산 삼십억 구천오백만 원, 성남 수정구 태평동 봉국사 연화실 등 보수 예산 이억 원을 새로 편성했다. 민주당 사무총장인 이춘석 의원, 전북 익산갑, 은 애초 정부 안에 없던 익산 엔지니어링 설계지원센터 예산 삼억 원, 익산역 방음벽 예산 십육억 오천만 원, 익산 물결표 사인 대야 복선 전철 예산 십오억 원, 익산시 하수찌꺼기 감량화 오억 원, 익산 석사복구지 유독성 침출수 처리 십오 번지억 원을 각각 증액했다. 역시 예산 협상에 임한 김광림 자유한국당 정책위 의장의 지역구인 경북 안동을에선 안동대 도시가스 인입배관 설치 예산 십오억 원, 안동 순천 국립민속박물관 건립 타당성 연구 예산 삼억 원, 안동 중평 삼거리지구 위험도로 개선 사업비 일억 원을 확보했다. 그 외에도 경북동물세포실증지원센터 예산 삼십오억 오천구백만 원, 안동 농산물도매시장 현대화 사업비 오억 원, 안동 영덕 일반국도 건설 사업비 육십억 원, 포항 안동 구가지원 지방도로 건설 사업비 삼십억 원, 포항 안동 일의 일 번지 일반국도 건설 사업비 십오억 원 등도 정부안보다 증액해 관철시켰다. 자유한국당 관계자는 기획재정부가 아무래도 협상에 임하는 당 지도부 등의 지역구 예산은 챙겨주는 편이라고 말했다. 김규남 정유경 기자 삼 스트링즈 골뱅이 한이 점 씨오 점 케이알.